Let's Wine Together. 오늘 공부할 와인은요, 보르도 마고 지역의 샤또 디상에서 만든 Moulin d'Issan입니다. 라벨을 보시면요, 생산 국가는 프랑스가 돼 있고 생산 지역은 보르도 지역이고요. 프랑스 와인 지도를 살펴보면 파리를 중심으로 남서부 쪽에 가면 이쪽이 보르도인데요. 이 지역을 확대해 보면 전체가 보르도고 메독, 생테스텝, 보이악, 생줄리엔, 오메독, 리스트락물리스, 마고 같은 commune 이름들이 나타나거든요. 와인 이름은 라벨에 Moulin d'Issan 이렇게 돼 있죠. 프랑스에서는 한 샤또에서 생산하는 와인이 많으면 서너 가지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샤또 이름이 와인 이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예외적인 상황을 잠시 보겠습니다. 지금 공부하고 있는 샤또 디상의 경우 샤또 디상에서 생산하는 샤또 디상이라는 3등급 와인이 있고요. 이 3등급 와인은 최고 좋은 포도들만 따서 3등급 와인을 만드는데 여기에 새로 심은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 새로 심은 포도나무들에게서 수확한 포도들로 담근 와인을 샤또 디상 메인 와인으로 분류하지 않고 Blason d'Issan이란 second wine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샤또 디상이라는 샤또 이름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예외적인 케이스로 Blason d'Issan이라고 불리고요. 또 이 샤또에서 red가 메인 와인인데 화이트를 생산한다든지 또는 다른 지역에서 와인을 생산한다든지 하면 다른 이름을 쓰는데요. 보르도 AOC인 오메독에서 생산하는 와인이 있는데 이 와인은 Le Haut-Médoc d'Issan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있고요. 또 보르도 supérieur급 와인을 생산하고 있는데 그 이름은 Moulin d'Issan. 이렇게 네 가지 와인만 생산하고 있는데 메인 와인만 샤또 이름을 딴 샤또 디상이라고 부르고 나머지들은 다른 이름으로 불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마고 AOC 또 다른 와인을 보면 샤또 빨메르가 있는데요. 샤또 빨메르는 좋은 포도주만 골라서 메인 와인을 만들고 그 나머지 와인들로 알테르 에고 드 빨메라는 second wine을 만들고 있습니다. 요 보르도의 5대 1등급 와인들이 있는데 1등급 와인들의 second 와인, third 와인들은 한번 알아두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나열해 보았습니다. 샤또 마고의 경우에는 샤또 마고에서 만든 최상등급 1등급 와인은 샤또 마고라는 와인인데요. Pavillon de Château Margaux라는 second wine을 생산하고 있고 Margaux de Château Margaux라는 third wine도 생산하고 있습니다. 화이트 와인도 생산하고 있는데요. Pavillon Blanc de Château Margaux 이렇게 네 종류 와인을 생산하고 있고요. 샤또 무통 로칠드는 Le Petit de Mouton Rothschild라는 second 와인 생산하고 있고 화이트 와인 하나 생산하고 있는 이렇게 세 종류 생산하고 있고요. 샤또 러피 로칠드는 옛날에 샤또 라피드라고 불렀는데 아마 로칠드 가문이 인수를 했나 봅니다. 까루에이 드 라피드라는 second 와인 생산하고 있고 샤또 라뚜르는 레포르트 드 라뚜르라는 second 와인이 있고 뽀약 AOC인 뽀약 드 샤또 라뚜르라는 라는 다른 등급의 와인, 이렇게 세 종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샤또 오브리옹은 La Crédence de Haut-Brion이라는 second 와인 생산하고 있고, red는 샤또 오브리옹 루즈고요. 샤또 오브리옹 블랑은 화이트 와인인데 이 화이트 와인도 또 다른 second 와인 격인 La Carte de Haut-Brion이라는 것을 생산하고 있는데, 요 1등급 와인들은 뭐 300만원, 450만원씩 하죠, 한 병에. 근데 second 와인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맛을 볼 수 있으니까 요거 알아두고 있다가 눈에 띄면 얼른 사서 먹으면 굉장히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빈티지는 2019년이고요. 와인 등급은 back label에 보르도 Supérieur라고 되어 있죠. 보르도 Supérieur 등급인데, 보르도 지역 AOC를 다시 한번 공부해 보면 네 가지 등급으로 볼 수 있는데요. Vin de Table, Vin de Pays, 보르도 Supérieur, 보르도 AOC 이렇게 네 가지를 보시면 되는데, 가장 일반적인 와인은 Vin de Table. 요거는 이론적으로 프랑스 내에 생산된 포도를 가지고 담그면 Vin de Table이 되고요. 거기다가 지역명이 좀 들어가면 여기도 정해진 지역이 있겠죠. Vin de Pays가 되고, 등급 자체가 살짝 낮은 보르도 Supérieur가 있는데 Moulin d'Issan은 보르도 Supérieur급이죠. 보르도 AOC는 보르도 이름이 들어가는 Appellation Bordeaux Contrôlée라는 지방 와인이 있고, commune 이름이 들어가는 Appellation Margaux Contrôlée가 있는데, commune 이름이 들어가면 더 고급 와인이 되겠죠. 이 고급 와인들, commune 단위의 와인들 중에서도 1855년에 Grand Cru 와인이라고 1등급에서 5등급까지 등급을 분을 매기두었습니다. 샤또 디상은 이 Grand Cru 중에서도 3등급에 속하고요. 이렇게 1855년에 등급을 미리 정해 놓다 보니까 근래에 생겨난 와이너리들은 1등급, 뭐 5등급보다도 나쁘지 않는데 왜 우리는 이런 취급을 받아야 되냐 complain이 있어서 Cru Bourgeois라는 등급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만들어서 협회가 진행되다가 자본이 많으니까 없어졌다가 지금은 또다시 Cru Bourgeois라는 게 또 생겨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러나 법률적인 체계는 Vin de Table, Vin de Pays, 보르도 Supérieur, 보르도 AOC 이렇게 네 개라는 거 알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와이너리에 대해서 알아본다면 12세기부터 존재하고 있던 와이너리인데 이름이 계속 바뀌어 나갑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대를 이어나갈 때는 문제가 없지만 여자가 있어서 다른 가문으로 결혼을 해버리면 이름이 바뀌잖아요. 그렇게 쭉 오다가 최근의 몇 세대 동안은 에상노라는 family가 소유하고 있었는데 이 가족 이름을 이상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샤또 드 이상, 샤또 디상이라는 와이너리가 탄생이 됐고요. 12세기 때부터 있던 와이너리니까 뭐 굉장히 오래됐죠. 기록에 의하면 1152년에 왕족이 결혼하는데 이 와인이 서빙됐다고 그러는데 이 왕족이 나중에 영국 왕이 된다든지 뭐 이런 명성이 이어왔었고, 명성을 받게 된 것은 1855년 이 샤또가 Grand Cru Classé 3등급에 선정되면서 이겠죠. 대부분의 프랑스 와인들이 그렇듯이 1866년에 필록세라라는 병충해가 와서 뭐 거의 모든 포도들이 다 죽었죠. 그래서 또 살아났고, 세계 1차 대전, 2차 대전을 겪으면서 와이너리가 황폐화됐지만 45년에 시설 보수하고 나무를 또 재식재해서 또 살려내고, 1988년에 대규모로 투자를 해서 시설들을 유지했고, 근래에는 새로운 경영진이 합류해서 옛 명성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정도의 history를 가지고 있고요. 토양은 가롱노강 삼각주 유역의 자갈과 충적토가 15m가량 되어 있는 언덕을 이루고 있는 토양이고, 그 배수가 잘 되기 때문에 토양이 물을 보유하고 있지 않죠. 그러다 보니 포도나무 뿌리가 깊숙이 깊숙이 파고 들어가서 현재의 샤또 디상을 이루고 있는 향을 유지하는 자양분들을 빨아들이는 그런 토양을 가지고 있는 와이너리입니다. 뭐 와인은 네 종류밖에 없어서 와인 fact sheet를 다 보려고 했으나 Haut-Médoc d'Issan은 와인 fact sheet이 없어서 메인 와인인 샤또 디상과 second wine인 Blason d'Issan, 그리고 오늘 공부하고 있는 보르도 supérieur급의 Moulin d'Issan, 요 세 가지 와인 fact sheet를 보면요. 고급 와인이라 그런지 1년의 농사 일지를 적어놨네요. 5월달에 포도 꽃이 개화가 되었고 6월, 7월에 열파가 닥쳤지만 토양이 좋아서 영향을 받지 않았다. 그리고 여름에는 적 햇빛을 받았고 8월 10일에는 포도의 결실이 진행돼서 낮에는 뜨거운 햇빛이 당을 키우고 밤에는 선선한 기운이 탄닌을 키워 산도와 완벽한 밸런스를 이룰 수 있는 날씨가 지속되었다. 메를로는 9월 25일에서 10월 2일에 수확했고 까베르 소비뇽은 10월 2일에서 10일까지 이렇게 수확을 한 다음에 아로마의 complexity가 유지될 수 있도록 부드럽게 착즙해서 온도가 조절되는 스테인리스 발효조에서 발효를 시킨 다음 2019년 1월에 각 품종을 blending해서 오크통에 담은 다음에 숙성을 시켜 포도주를 완성시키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요. 2019년 빈티지는 아로마와 탄닌이 완벽한 밸런스를 보여준다. silky하고 조화로운 토양을 풍부하게 보여준다. 누구나도 할 수 있는 말인데요. 실제 마셔보고 느껴봐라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샤또 디상의 경우 까베르 소비뇽 70%, 메를로 30%로 blending해서 생산해냈는데 블라송 디상의 경우에는 포도나무들이 어리기 때문인지 까베르 소비뇽을 40%밖에 섞지 않았네요. 그리고 메를로가 60% blending해서 second wine을 만들었고요. 물랭 디상은 보르도 supérieur급으로 만든 것인데 뭐 메를로 90%, 까베르 소비뇽 10%, 짙은 색상을 가지고 있고 바삭바삭한 붉은 과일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finish가 굉장히 잘 조화되어 있으며 미세한 탄닌의 finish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오늘 공부한 와인은요, 샤또 디상에서 만든 보르도 supérieur급 물랭 디상이었습니다.